그런가 하면 민주당 강선우 대변인이 부산에서 입었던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1992 맨투맨 티셔츠를 비판했습니다. 얼마 전 이준석 전 대표도 요 1992 비판했었는데 민주당에선 이번에 뭐라고 비판했을까요? 들어보시죠.
한 위원장은 자신이 입고 부산을 찾았던 1992 맨투맨에 대해 스스로 꽤 오래전에 사서 입고 다니던 것이라고 부연 설명을 더했습니다. 그런데 해당 상품은 고작 넉 달 전인 8월 말에 발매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넉 달 전을 굳이 꽤 오래전에라며 요란한 너스레를 떤 것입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말하는 5천만의 언어가 이 같은 허세의 언어입니까? 불필요한 말을 보태서 논란을 자초하는 모양새가 벌써 구태 정치인의 자격을 갖춘 듯합니다.
넉 달 전 발행한 티셔츠를 왜 오래전에 사서 입었던 것처럼 얘기했냐라는 게 비판의 주된 내용인데 국민의힘에서 신속하게 반박했습니다. 한 비대위원장이 그렇게 말한 적도 없다. 사실이 아니라는 거죠. 억지 트집 잡기다. 한 시간도 안 돼서 즉각 반박을 했습니다. 여권 고위 관계자는 반박에 대해서 속도를 높이고 핵심만 간략히 전달하는 방향으로 이슈를 대응하라라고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정혁진 변호사님, 얼마 전에 이준석 전 대표가 1992 맨투맨을 보고 저 부산 시민들 조롱하는 거다.
네네.
롯데가 그거밖에 우승 못했지, 그 이후로 우승 못했지라는 의미일 수 있다라고 비판을 했었는데 이번엔 민주당에서 넉 달도 안 된 새 상품인데 왜 오래전에 입었던 것처럼 하느냐라는 비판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저러니까 국회의원 숫자 줄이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국회의원이 할 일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 1992 티셔츠 언제 만들어졌는가, 4개월 전에 만들어졌는가, 4년 전에 만들어졌는가, 그거 지금 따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게 지금 뭐가 중요합니까? 제가 봤을 때 국회의원들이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1년에 세비로 1억 5천 받는다고 하고요. 기타 뭐 해가지고 1년에 연봉이 한 2억 5천 가까이 된다라고 하고, 거기에다 보좌진까지 하면은 국회의원 그 방에 국회의원 포함해가지고 10명이나 있는데 10명이나 되는 그런 국회의원 방에서 기껏 저런 거 하라고 지금 국회의원 뽑아놓은 겁니까? 그러니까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제 마음 같아서는요, 우리나라 헌법에 국회의원은 딱 200명이면 된다고 돼 있어요. 200명 이상만 되면 되니까 50명보다도 차라리 그냥 100명 줄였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을 저만 하고 있습니까? 여기에 계신 분들은 다른 생각하고 계십니까? 시청자분들은 다른 생각하고 계십니까? <laughs> 그러니까 저런 좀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수준이 좀 저렴하다고 할까, 그런 분들은 이제 국회에 더 이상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민주당은 어떻게 저런 분들을 대변인으로 해가지고 방송에 내보내는지 참 이해가 되지 않는다 싶습니다.
안형환 의원님,
아니 정말 네.
4개월이면 어떻고 5개월이면 어떻고 1년이면 어떻습니까? 저런 걸 말꼬리 잡는 정치 이제 정말 그만둬야 됩니다. 저는 처음에 저 기사가 나오니까 자기의 무슨 카톡 뭐 이런 데다 메시지 쓴 줄 알았어요.
예.
그러나 보던데 국회 정론관에서 정식으로 인터뷰를 한 겁니다. 아니 저기 저 국회 정론관이라는 국민의 예산으로 운영되는 공간에서 할 얘기입니까? 저는 정말 어거지다, 참 어이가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이제 의원 정수 문제도 <clears throat> 사실 의원 정수는 시각에 따라 다릅니다. 의원 내각제 국가에서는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덴마크한테 인구 500만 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원 수가 100명이 넘습니다. 또 5만 명당 우리식으로 하면 광역자치단체 의원보다도 그 담당하는 커버하는 의원 수가 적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이제 여러 관점이 있을 수 있는데 현재 어찌됐든 많은 국민들이 국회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여의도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불만을 대변하는 것이죠. 게다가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 이제 저 말에 대해서는 굉장히 대답이 어려울 거예요. 저게 아니다라고 한다면은 뭐 여의도에 대한 불만을 그야말로 감싸안는 게 돼버릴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어려울 것 같은데 저는 뭐 250명으로 하는데 그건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비례대표를 없애면 되거든요.
예.
대한민국의 비례대표는 저는 그 정치적 수명이 다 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비례대표라는 게 각 전문성을 가진 그런 분들이 들어와서 국회를 좀 풍성하게 만드는 것인데 현재 현역 지역구를 통해 들어온 분들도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례대표 의원들이 나와가지고 자기의 전문성을 발휘해서 엄청난 활동을 했다는 걸 저 별로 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지역구에 나가기 위한 훈련받는 과정으로 빠지는 그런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250명으로 줄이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예. 어제 저희 돌직구쇼에서 1년 반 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법무부 장관 시절 출근길에 특정 도넛과 커피를 들고 나온 걸 이준석 전 대표가 1년 반 지나서 새삼 문제 삼으며 찾아봤더니 한 장관 집에서 과천 법무부 청사까지 그 도넛 매장이 없더라라며 대선을 위해서 저때부터 기획하고 연출된 것이다 라고 비판을 했었지만 알고 봤더니 서울역 청사에서 그날은 출근하는 길이라 서울역에 있는 그 매장에 도넛을 샀다라는 걸 전해드렸는데 어제 출연한 진중권 교수가 김영주 의원님, 이준석 전 대표에 대해서 저런 걸 요즘 말로 잉여력이 넘쳐난다라고 비판을 했거든요.
네.
민주당의 누군가가 1992 티셔츠를 보고 언제 발매된 건지 조사를 좀 해봤던 모양 같아요. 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오래전에 산 옷이다 라고 발언한 적도 없다라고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반박하고 있는데 설사 오래전에 샀다라고 한 비대위원장이 말했을지라도 누군가가 저 1992 티셔츠를 얼마 전에 발매됐는지를 알아보고 그걸 보고하고 논평을 만들고 정론관을 예약해서 논평할 일인가? 라는 것은 좀 다른 문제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흔히 정치권에서 많이 읽는 책이 레이코프의 코끼리는 생각하지 말잖아요.
예.
지금은 대세가 한동훈입니다. 누가 뭐래도. 한동훈에 대한 언급할수록 사실 손해보는 장사예요. 아까 뭐 본전, 뭐 득점, 실점 얘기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보면 그거 자체에서 민주당이 이익 보는 게 있습니까 지금? 정말 할 일 없네. 어? 한동훈에 대해서 끌어내리는 것밖에 할 일이 없나. 이런 참 그런 부분에 대하여 정말로 국회라는 공권력이 활용되는 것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고 그거 할 시간에 민생법안 발의하는 것이 훨씬 놓고 또 실제로 국회를 개혁할 때 오히려 국회의원 정수보다 보좌관 줄이는 거 그런 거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말 대안을 찾는 게 훨씬 더 중요한 일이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최 부원장.
네, 저는 그 <clears throat> 강선우 대변인이나 이준석 그 전 대표 지금 위원장이시죠, 정책위원장이 하는 게 한동훈 대표가 약간 존재감이 실은 거꾸로 있기 때문으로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한동훈 대표가 비대위원장으로 등판한 이후에 좀 소위 말하는 이 타격감 있는 비판을 아직 받은 적이 별로 없어요.
아, 비판 중에 지금 타격감 있는 비판은 없다.
그렇죠.
유효타가 없다 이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뭔가 계속 이제 공격을 해보는 건데 근데 재밌는 게 이제 한동훈 위원장의 행보가 좀 재밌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저는 이제 2012년 박근혜 비대위원장이 등장을 했을 때 경제민주화, 복지국가, 당 색깔 바꾸고 당명도 바꾸고 뭐 이제 약간 MB 정부랑 색깔이 반대되는 방향으로 했었거든요.
예.
그거를 저는 야구로 비유하면 박근혜 전 비대위원장은 야구 중에 왜 빅 볼이 있고 스몰 볼이 있다 그러잖아요. 빅 볼 중도 확장이었다 생각을 해요. 그런데 한동훈 지금 비대위원장은 윤석열 대표가 지금 국민의힘 약점의 몸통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김건희 특검이라든가 이준석과의 관계라든가 국정기조 전환은 윤석열 대통령 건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스몰 볼 중도 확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약간 아기자기한 이벤트들 그리고 뭔가 아기자기한 정성을 보여주는 방식. 그래서 지금 이 1992년 맨투맨 티를 보면서도 와, 기발하다라는 생각이 전 들었거든요. 왜냐하면 부산 사람들 정서에는 나름대로 아주 대단한 건 아니지만 소구하는 측면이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민주당 쪽에서 뭔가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타격감 있게 비판하려는 문제의식의 연장으로 나왔다 생각이 드는데 <laughs> 근데 이거는 좀 약간 타격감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좀 보는 사람들한테 아, 저런 것까지라는 좀 이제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게 있는데 좀 더 열심히 분발해서 준비해서 타격감 있는 걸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타격감은 없었다. 예. 네, 분발해서. 아, 오늘 최병천 부원장이 아주 흥미로운 표현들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재밌게 듣고 있습니다.